안녕하십니까, 서정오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엄청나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좋은 친구, 좋은 스승을 만나면 멋지고 풍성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법이지요. 하물며 인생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풍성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오늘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QT 속에서 그분이 이끌어 가시는 인생의 지혜들을 발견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달콤한 QT 이제 시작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빌립보서 일 장 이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빌립보서 서두에서 사도 바울은 세 가지를 썼습니다. 첫째, 발신자, 둘째, 수신자, 셋째, 문안인사입니다. 빌립보서를 쓴 사람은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빌립보서를 받는 사람들은 빌립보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머무는 천국 순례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편지의 세 번째 요소를 묵상해 봅니다. 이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의 내용은 한마디로 은혜와 평강에 대한 기원입니다. 보통 대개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 인사를 나눌 때 자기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비는 것이 경향입니다. 예를 든다면 삶이 불확실하고 힘들 때에 우리의 부모님들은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아니면 별거 없으셨습니까? 배고픈 시절에는 우리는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진지 잡수셨습니까? 밥 먹었니? 하는 거지요. 그리고 몇 년 전에 새해 인사로 이런 말이 유행했었습니다. 부자 되세요. 다 이것은 모두 다 삶의 가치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여기는 것을 상대방에게 빌어주는 것이 바로 인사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 당시에 가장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하는 두 마디를 한 겁니다. 첫 인사, 은혜라는 말은 로마 제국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로마 제국, 로마 문화권 속에 사는 사람들은 당신에게 은혜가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유대권 문화 속에 사는 사람들, 유대인들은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가 평화, 샬롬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평강을 빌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아, 비었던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까요? 은혜라는 겁니다. 은혜는 본래 황제가 내리는 특별 하사품 혹은 하사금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카리스라고 하는 것이죠. 본래 로마 제국 하에서는 로마 군인이나 아니면 황제의 녹을 먹고 사는 사람들에게 그냥 봉급처럼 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salary라고 했죠. 근데 보통 소금으로 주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던, 그래서 salary라는 말과 솔트, 소금이라는 말은 같은 라틴어 같은 어원에서 나오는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수고해서 봉급으로 받는 salary가 아니고 황제가 기분이 좋아서 특별 하사품 혹은 사례비로 주는 것을 가리켜서 카리스, 은혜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로마 제국 치하의 사람들은 황제로부터 이런 특별한 하사품 혹은 특별한 하사금을 받게 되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서로 인사할 때마다 당신에게 황제의 카리스가, 은혜가 함께하기를 하고 빌고 인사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카리스, 은혜라는 말을 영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호의로 거저 주신 것을 은혜, 카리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공의로 심판하신다면 우리 중에 어떤 사람도 살아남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 많은 인간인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용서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편지들 속에 보면 이 은혜에 대한 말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사 절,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심지어는 구약성경에 이사야도 이렇게 기도했음을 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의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은혜.
자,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은혜뿐만 아니라 또다시 평강이 여러분에게 하고 인사합니다. 은혜, 카리스가 로마권 문화권 속에 있는 사람들의 인사라고 한다면 유대 문화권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인사말이 샬롬 또는 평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천사들의 찬송소리가 있었죠. 그때의 인사말이 뭐였습니까? 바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샬롬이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져오신 가장 큰 선물이 있다면 그것은 평화입니다. 평강입니다. 샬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이 땅 위에 당신의 평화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평강, 샬롬. 사실 그것은 그냥 싸움이 없는 평화로운 상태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최초의 아담과 하와를 짝지어 세우신 축복의 동산의 상태를 샬롬이라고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축복의 상태를 샬롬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그리고 유대권 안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바로 최초의 동산, 에덴 동산의 샬롬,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에게 하고 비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은혜 그리고 샬롬, 평화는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삶과 죽음을 통치하시는 생명의 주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실 수 있는 분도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간구하고 갈망하며 부르짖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이 있다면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입니다. 이제 묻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뭘 그렇게 갈망하시고 구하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이 요즘 젊은이들에게 앙케이트를 냈다고 합니다. 간절히 바라고 갈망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팔십 퍼센트의 젊은이 돈이라고 그랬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인기명이라고 했다고.
행복회로의 길을 쓴 네라모아는 이렇게 썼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갈망하는데도 불구하고 불행한 사람이 더 많을까? 그 이유는 행복을 줄 줄 알아서 추구했던 모든 것들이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권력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진정한 행복 어디에 있을까요? 지난날 행복을 줄 줄 알고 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을 깨달으셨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구할 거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 거저 주시는 은혜, 우리에게 그렇게도 주시기를 기뻐하셨던 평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메시지 다시 한번 더 곰곰이 생각하며 같이 외쳐보실까요? 당신에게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오늘 함께 묵상하신 이 말씀 온종일 마음에 되새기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 심령에 참된 평화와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매 순간 부어주시는 그 은혜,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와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주시는 참 복인 평화로 날마다 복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도록 우리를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